코로나19가 일상생활과 경제, 문화, 종교 등 우리 사회 모든 걸 바꿔놓고 있고 한국 불교 역시 코로나19로 급격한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조계종 백년대계 본부장이자 오대산 월정사 주지 정념 스님이 BBS 불교방송과 특집 대담을 갖고 코로나19 이후 불교의 역할과 미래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조계종 사회복지재단이 코로나19 감염 예방과 확산을 막기 위해 어린이집 등 복지시설에 마스크를 비롯한 방역물품 지원에 나섰습니다. 조계종 백년대계본부 불교사회연구소가 전국 25개 교구본사 만여 명의 스님들을 대상으로 종단의 미래 설계를 위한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스님들은 미래 한국 불교가 추구해야 하는 사상적 지향점이 깨달음의 사회화라는 데 압도적 지지를 보냈습니다. 동국대 문과대학 교수들이 형편이 어려운 학생들을 위해 십시일반 장학금을 마련해 훈훈한 감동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사부대중과 지난 30년을 함께 해온 불교계 유일의 공익 미디어 BBS 불교방송에 불교 지도자들이 전하는 감사와 응원의 메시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들의 격려 속에는 BBS 불교방송이 우리 삶의 한 부분을 불법과 법음의 진한 향기로 채워주는 평생 도반으로 함께하자는 염원이 담겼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20일 수요일 BBS 뉴스입니다. 코로나19는 일상생활과 경제, 문화, 종교 등 우리 사회 모든 걸 바꿔놓고 있습니다. 한국 불교 역시 코로나19로 급격한 변화를 맞이하고 있고 더 큰 변화가 예고돼 있습니다. 조계종 백년대계 본부장이자 오대산 월정사 주지 정념 스님이 BBS 불교방송과 특집 대담을 갖고 코로나19 이후 불교의 역할과 미래에 대해 밝혔는데요. 첫 소식 춘천 BBS 김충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코로나19가 본격적으로 등장한 지 채 4개월도 되지 않아 우리 사회 전체는 엄청난 재난과 위기와 급격한 변화에 직면했습니다. 한국 불교도 코로나19 국면에서 사회 변화를 읽어내고 모든 면에서 미래를 준비해야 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조계종 백년대계 본부장이자 오대산 월정사 주지 정념스님은 먼저 코로나19는 욕망을 위해 자연을 파괴하고 개발 일변도로 치우쳐온 현대 문명에 대한 성찰의 계기가 됐다고 진단했습니다.
결국 우리가 그동안에 우리의 행복 이걸 이루기 위한 하나 이게 이 개발이나 또 이제 소비 지향적인 하나 이게 문화 속에서 이루어왔던 이 현대 문명을 다시 한번 성찰하면서 연결돼 있다. 또 자연과 둘이 아니다. 이제 그런 관점으로 항상 우리가 자연을 갖다 항상 아끼고 또 보호하고.
한국 불교는 코로나19 위기 속에서 나보다는 우리 모두를 배려하는 적극적이고 선제적인 조치로 위기 극복에 큰 힘을 보탰습니다. 국민들은 시대를 함께 호흡하는 모든 생명을 향한 무한한 자비와 나와 남이 둘이 아니라는 부처님 가르침에 대해 새롭게 조명하고 있습니다. 정념 스님은 연기적 세계관을 근간으로 하는 불교는 코로나19 이후 급속하게 현실화된 온라인 시대, 4차 산업 시대에도 선도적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역설했습니다.
이 4차 산업 시대랄까 또 초연결 사회랄까 이 정보 문명의 이 극대화된 하나 이 사이버 디지털 이 문명을 그래도 이게 해석하고 또 견인하고 거기에 의미와 가치를 불어이어 줄 수 있는 그런 사상성은 그래도 불교가 지니고 있다.
정념 스님은 그동안 우리 불자님들은 한마음으로 모두의 안녕과 평화를 기원해왔다며 부처님 가르침을 실천해 함께 위기를 극복해 가자고 당부했습니다.
비대면 문화는 자기 중심으로 이렇게 흐르기 쉬운데 좀 이제 불자는 그래도 나 더불어서 하는 연결된 마음, 이걸 항상 우리가 잊지 말고 그런 이제 희망과 용기로서 또 따뜻한 이 자비의 마음으로서 이렇게 우리가 나와 가족 주변을 살필 것 같으면은 그래도 새 희망의 기운은 거기서 솟아난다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한편 BBS 불교방송은 코로나19 이후 한국 불교의 변화와 미래를 살펴보는 정념 스님과의 특집 대담 프로그램을 23일 목요일 오전 11시 30분 방송합니다.
이 바이러스들이 지금 이 생태계가 교란되고 있는
BBS 뉴스 김충현입니다.
조계종 사회복지재단이 코로나19 감염 예방과 확산을 막기 위해 어린이집 등 복지시설에 마스크를 비롯한 방역물품 지원에 나섰습니다. 사회복지재단 상임이사 보인스님은 어제 서울 전법회관에 마련된 법당에서 장영희 여성장애 통합보호시설 소빗 원장과 류미아 전국 어린이집 원장협의회 회장을 만나 마스크 3,000매를 전달했습니다.
여러 분들이 이렇게 긴급 재난기금으로 이렇게 좀 저희들한테 이렇게 보시를 해줬습니다. 그들을 모아서 그분들의 뜻을 따라서 저희들이 이렇게 마스크를 좀 구입해서 많지는 않지만은 긴급 여기 보육이라든가 생활시설들에 좀 소중하게 쓰여졌으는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이에 대해 류미아 전국 어린이집 원장 협의회 회장은 긴급 보육하는 어린이집의 경우 아이들과 종일 생활하는 선생님들은 마스크가 부족한 상황이었다며 복지재단과 모금에 협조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마스크는 어린이집을 비롯해 장애인 거주시설과 취약아동시설, 학대 피해시설, 북한 이탈주민 쉼터 등 모두 5곳의 복지시설에 지원됩니다. 대표적인 관음성지 양양 낙산사가 불기 2564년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두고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웃을 돕기 위한 성금과 마스크를 양양군에 전달했습니다. 낙산사 주지 금곡스님은 김진아 양양군수를 만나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여러모로 어려운 이웃과 지역 경기 활성화에 도움이 되길 바란다며 이웃돕기 성금 2천만 원과 마스크 1,000매를 전했습니다. 금곡스님은 또 코로나19로 인한 경기 침체는 피할 수 없는 재난으로 현실화됐고 양양 지역 경제 상황도 많이 악화돼 어려운 이웃들이 더욱 큰 어려움을 겪고 있을 것이라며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라는 뜻에서 성금과 성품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김진아 양양군수는 불교계가 적극적으로 코로나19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조치를 취해 큰 도움을 주신 데 대해 늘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도 정성을 베풀어 주셔서 더욱 감사하다고 답했습니다. 탈종교화와 출가 감소 시대, 조계종의 스님들은 한국 불교가 해결해야 할 시급한 과제로 무엇을 꼽을까요? 조계종 백년대계본부 불교사회연구소가 전국 25개 교구본사 만여 명의 스님들을 대상으로 종단의 미래 설계를 위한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스님들은 미래 한국 불교가 추구해야 하는 사상적 지향점이 깨달음의 사회화라는 데 압도적 지지를 보냈습니다. 홍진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조계종의 싱크탱크로 꼽히는 백년대계본부 불교사회연구소가 종도 전체 만여 명의 스님들을 대상으로 종단의 미래 설계를 위한 여론조사를 지난 동안거 기간에 실시했습니다. 100여 문항에 이르는 설문에 모두 1,671명의 스님들이 응답했는데 코로나19 이전에 물었던 질문들이 코로나19 이후 더욱 의미 있게 다가왔습니다.
지금 전례 없는 코로나 사태가 있어서 앞으로의 불교의 지형에 또 종교의 지형에 많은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는 즈음에 이번 여론조사를 그래도 한 9개월간에 걸쳐서 준비한 것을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응답한 스님들 가운데 종단이 해결해야 할 가장 시급한 현안으로 종단 내 불평등 구조의 개선과 고령화 대비를 꼽은 스님들은 각각 38.2%와 37.1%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미래 한국 불교가 추구해야 할 사상적 지향점으로 깨달음의 사회를 실천해야 한다고 응답한 스님이 응답자의 절반이 넘는 53.2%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같은 질문에 대해서 봉암사 결사정신이라고 답한 15.1%와 종단 개혁정신을 꼽은 3.9%를 크게 앞서는 압도적 수치입니다. 이에 대해 유승무 중숭대 불교사회과학연구소장은 코로나19 이후 한국 불교의 이 같은 위기의식과 대안 모색은 더욱 절실해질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정보통신기술이 획기적으로 20, 30년 뒤에는 바뀌어버릴 겁니다. 그러니까 소통 방식이 완전히 바뀌어버리는 이런 시대가 될 겁니다. 아마 이번에 코로나 겪었지만 이제 영상을 통한 이런저런 소통 방식들 이런 것들이 아마 훨씬 더 일반화될 가능성이 있고요.
조계종이 그동안 5년 단위로 실시했던 대국민 설문조사를 종도 전체를 대상으로 실시한 것은 출가자 급감 등 종단 안팎의 위기를 돌파하기 위해서라는 분석입니다.
세간의 그 지형도 지금 바뀌어가고 있고 그렇게 해서 상당히 이제까지 보지 못했던 또 만나지 못했던 그런 이제 상황들이 우리 앞에 이렇게 놓여 있다는 그런 뭐 위기의식, 그 다음에 그런 그에 대한 한 사람의 위기의식이 아니고.
코로나19 이전 탈종교화와 출가자 급감 등에 따른 위기의식 속에서 실시된 이번 여론조사의 결과가 코로나19 이후 더욱 확대될 종교지형 변화에 따른 대응 방안 마련에 어떻게 활용될지 주목됩니다. 조계종에서 BBS 뉴스 홍진호입니다.
코로나19로 요즘 대학생들 아르바이트 구하기도 힘들고 학비 부담도 만만치 않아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동국대 문과대학 교수들이 형편이 어려운 학생들을 위해 십시일반 장학금을 마련해 훈훈한 감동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모두가 힘든 이때 진정한 자리이타의 정신을 몸소 보여준 동국대 교수들을 전경윤 기자가 소개합니다.
코로나19 사태가 길어지면서 경기가 급속히 얼어붙고 일자리 얻기도 힘들어지면서 사회 진출을 준비하는 대학생들의 고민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아르바이트 구하기도 힘든 상황에서 학비와 월세 비용 등을 마련해야 하는 학생들은 미래에 대한 불안감에서 좀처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동국대학교 교수들이 코로나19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제자들에게 자비의 손길을 전했습니다. 동국대학교 문과대 교수 30여 명은 학생들을 위한 장학금 1,000만 원을 모아 학교 측에 전달했습니다.
교수님들이 거의 뭐 몇 명이라고 뭐 거의 100%는 아닙니다만은 90% 이상 모든 선생님들이 동참해 주셔가지고 우리 그 학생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서 코로나 본루를 극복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들을 전해와서.
동국대 문과대 교수들은 코로나19로 힘들어하는 제자들을 위해 자발적인 보시행을 실천해 훈훈함을 더했습니다.
우리 국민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지금 고통을 겪고 있는데 서로가 서로 양보하고 서로가 이해하고 배려하면서 이 난국을 이겨나가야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윤성희 동국대 총장은 교수들의 자비행이 학교 발전의 밑거름이 될 것이라며 감사의 뜻을 표했습니다.
보살펴서 배려해서 여전히 우리 동국대학을 책임지는 후배들로 육성하고 양성하자라고 하는 어떤 그런 취지에서 이런 발심을 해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 고맙습니다.
이런 가운데 윤성희 총장은 코로나19 사태에 따라 온라인 수업이 진행되고 있지만 그동안 서버가 다운되는 등의 문제는 발생하지 않았다며 교직원들의 노력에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큰 경험하고 또 준비를 잘해가지고 제대로 또 원격 강의가 되었다라고 평가도 되고 있고, 앞으로 또 이걸 어떻게 더 보완할지 또 그런 고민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동국대는 5월 11일부터 대면 강의를 시작할 예정이라며 이를 위한 준비를 차분하게 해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종립대학 동국대학교가 자비 나눔 문화 속에 학교 구성원들 간의 화합과 상생을 실천하면서 코로나19 위기 극복을 위한 행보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BBS 뉴스 정경윤입니다.
사부대중과 지난 30년을 함께 해온 불교계 유일의 공익미디어 BBS 불교방송에 불교 지도자들이 전하는 감사와 응원의 메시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들의 격려 속에는 BBS 불교방송이 우리 삶의 한 부분을 불법과 법음의 진한 향기로 채워주는 평생 도반으로 함께하자는 염원이 담겼습니다. BBS 개국 30주년 기획보도 세 번째 순서, 정영석 기자가 전합니다.
30년 전 BBS 불교방송의 개국은 한국 불교사에 기록될 획기적인 사건으로 평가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르고 널리 펴기 위해 사부대중이 함께 힘을 모아 세운 불교계 최초의 방송. 첫 전파를 탄 1990년 5월 1일은 감동과 환희심으로 채워지며 교계 안팎의 주목을 한데 모았습니다. BBS 설립 당시 법인 이사로 참여했던 관음종 총무원장 홍파 스님은 지금도 세계 최초의 불교 지상파 방송이 시작된 당시의 기억이 생생합니다.
많은 감격과 놀라움을 금치 못하면서도 그 방송 채널을 맞추느라고 30년 전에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삶에 큰 보탬이 될 수 있고 불교의 새로운 어떠한 감흥을 줄 수 있는 그러한 방송국이 되기를 바람하지 않으면서.
BBS는 다채널 무한 경쟁의 미디어 시장 속에서도 불법과 방송을 융합한 콘텐츠를 제공하며 불자들의 든든한 의지처가 되어왔습니다. 방송의 공익성을 더한 불교 전문 콘텐츠 개발은 한국 불교의 중흥이란 시대적 과제를 풀어나갈 수 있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이사회 회원으로서 늘 함께 가족과 같은 마음으로 해왔습니다. 앞으로도 BBS 애청자로서 또 도반으로서 항상 함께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불교의 사회적 역할 강화를 위해 BBS가 갖는 존재와 가치의 의미는 개국 30주년을 맞는 시점에서 더욱 크게 다가옵니다.
우리나라의 그 언론, 불교 언론을 이렇게 크게 성장해서 불교 발전 내지 또 사회 국가 발전에도 이바지하시기를 바라고, 또 우리 종도들의 마음을 가지고 축하를 드립니다.
BBS 개국 30주년을 맞아 우리 사회 각계각층에서 쏟아내는 감사와 응원의 메시지는 제2의 도약을 이끄는 소중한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BBS 뉴스 정유석입니다.
BBS 불교방송의 10만 후원 공덕주 모임 만공회 동참자가 7만 2천 명에 이르고 있는 가운데 만공회 전법 후원 열기를 이어나가기 위한 TV 특집 방송 만공회 10만 공덕주를 모십니다가 오는 24일까지 방송됩니다. BBS TV 특집 만공회 10만 공덕주를 모십니다는 그제와 어제에 이어 오늘 낮 12시 30분, 내일 오후 1시, 모레 오후 3시 30분에 각각 방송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오는 27일부터 사흘간은 만공회 전법 발언 라디오 특별 생방송이 진행되며 BBS 불교방송은 매달 TV 특집 방송과 라디오 특별 생방송을 통해 만공회 전법 발언 동참 열기를 이어나갈 방침입니다. 조계종 제18교구 본사 백양사의 새 주지에 무공스님이 취임했습니다. 무공스님은 문도화합과 함께 전통 수행도량으로서 백양사의 위상을 높이고 수행가풍을 진작하는 데 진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광주 BBS 김종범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년고찰 백양사 대웅전에 새 주지 스님의 취임을 알리는 현수막이 내걸렸습니다. 비가 내리는 궂은 날씨에도 백양사의 신임 주지 무공 스님 취임을 축하하기 위해 스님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한 정부 차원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이날 행사는 의식과 절차를 최소화하는 등 간소하게 봉행됐습니다. 스님은 취임 일성으로 전통 수행 도량으로서 백양사의 위상 제고와 문도 화합을 강조했습니다.
저는 자비와 화합 정신을 제일 중요한 기치로 내세워 원융화합 살림을 구현하고 대중애호에 진력하여 자비스러운 따뜻함이 배어나는 도량으로 정립되도록 노력할 것이며,
아울러 대중 스님들을 위한 노후 수행관을 건립해 승가복지의 초석을 다지고 백양사의 참사랑 운동을 재정립해 포교 전법 도량으로 거듭나겠다는 원력도 밝혔습니다.
항상 자비로 이 사람을 대하는, 화합하는 그런 마음으로 저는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래. 앞으로 백양사의 모든 이런 종무행정은 그런 마음으로 제가 주지를 맡고 있는 동안에는 산천초목 연비운동 모든 중생계에 존재하는 모든 이들을 위해서 항상 자비와 화합 그리고 사랑으로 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취임식에는 조계종 원로 스님들과 지역 국회의원도 참석해 스님의 취임을 축하했습니다.
대중 스님들과 함께 우리 사부 대중과 함께 우리 백양사를 다시 한번 재건하는 그런 주춧돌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함께 격려해주고 같이 이렇게 이끌어 가야 되지 않을까.
지금까지 선원장을 맡아오시면서 큰 역할을 해주셨는데 그런 점으로 볼 때 우리 수행 백양의 오랜 전통을 잘 이끌어가신 그런 책임자시다 이런 생각을 우리 불자들은 하고 있습니다.
무공스님 취임식에 이어 백양사 역대 조사 스님들께 해차 공양을 올리는 고구다례제와 부도전 헌다의식도 진행됐습니다. 지난해 고불총림 지정이 해제되는 아픔을 겪은 백양사가 신임 주지 임명을 계기로 문도간 반목을 추스리고 전통 수행 도량으로서의 위상을 회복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BBS 뉴스 김종범입니다.
이어서 꼭 짚어봐야 될 공감 뉴스들을 모아봤습니다. 오늘의 알찬 뉴스입니다. 문화재청은 오는 28일 충남 아산 현충사에서 이순신 장군 탄신 제475주년 기념다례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문화재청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문화재청장 주재로 이순신 장군의 후손만 초청해 다례를 올리고 오찬과 궁도대회 등의 문화행사는 시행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전태일 재단은 올해 전태일 열사의 50주기를 기념해 갈마바람 등 11개 출판사가 공동으로 전태일 50주기 공동 출판 프로젝트 도서를 출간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 출판사는 열사를 기억하며 노동인권 등 여러 주제의 책들을 출판하고 전태일 재단과 연대협약을 맺어 도서 인세 1%를 재단에 기부하기로 했습니다. 코로나19 여파 속에 3월 영화 관객 수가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영화진흥위원회에 따르면 지난달 전체 관객 수는 183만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1,284만 명, 87.5% 감소했고 같은 기간 매출액은 152억 원으로 지난해 3월보다 88% 줄었습니다. 조계종 스님 전체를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 결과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탈종교화와 출가자 급감 등에 대한 스님들의 위기의식이 구체적인 수치로 나왔기 때문입니다. 코로나19 이전에 실시된 여론조사가 코로나19 이후 종단에 나아갈 방향을 밝히는 등대가 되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4월 20일 수요일 BBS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